내란 국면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했던 국군 방첩사령부가 결국 해체됩니다. 보안사와 기무사를 거쳐 방첩사까지 권력자를 위해 막대한 권한을 남용했던 과거와 단절하겠다는 취지인데요.
간첩 잡고 반란을 막아야 할 방첩사 요원들은 12.3 계엄 당일 선관위 침탈과 정치인 체포에 동원됐습니다. 개편안은 방첩사의 힘을 나누고 통제를 강화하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먼저 안보수사 기능은 권한 집중을 막기 위해 국방부 조사본부로 넘기기로 했습니다. 방첩 기능은 국방안보정보원을 신설하되 군인이 아닌 군무원 등 민간인에게 원장을 맡기도록 했습니다. 신원조사 등 보안감사 기능도 중앙보안감사단을 새로 만들기로 했고 다만 인사첩보와 동향조사, 세평 수집 등의 임무는 전면 폐지하기로 결론냈습니다. 신설 기관에는 정보보안 정책관과 민간 감찰 책임자를 두도록 하고 국회 업무보고를 의무화하도록 하는 등 견제 기능도 대폭 강화했습니다. 자문위는 방첩사에 지나치게 권한과 임무가 부여돼 문제의 씨앗이 탄생했다는 데 의견이 모아졌다며 대통령 판단으로 원상복귀될 가능성도 있어 법률 제정도 함께 권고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전두환 신군부의 뒷배였던 보안사에서 기무사를 거쳐 안보지원사령부까지 줄곧 막강한 권력을 놓지 않았던 방첩사는 결국 내란의 책임을 지고 49년 만에 사라지게 됐습니다.